나는 소방관 월급이 적다고 생각한다. 하나, 둘, 셋.
경찰이 가지고 있는 그런 권력에 대해서 조금만 좀 뺏어오면은 저희도 또 현장 활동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하는 그런 부분들이 많이 좀 부럽습니다.
제일 부러운 점은 공권력이 저희보다 세다는 점이죠. 공권력이 소방도 좀 더 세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.
예, 저는 이제 구조대원이라서 그 경찰분들하고 이제 출동을 같이 나가는 경우가 많은데, 경찰분들 보면 이제 민원이 많아가지고 스트레스를 저희보다 더 많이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.
구급 출동을 하면서 경찰이랑 이제 종종 공동 대응을 한 경우가 있는데, 뭐 주취자라든지 뭐 조금 폭력적인 성향을 보인다든지 이런 환자들을 대할 때 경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좀 공권력이 있다 보니 바로 제압이 가능할 때가 조금 부러웠습니다.
10억이요? 네. 조금 더 올려주세요. <laughs> 10억이면 조금 생각해 볼게요. 좀 그거 좀 힘들 것 같아요.
제가 서장이 목표입니다. 한번 해보겠습니다.
퇴사는 좀 아닌 것 같습니다.
30억.
30억이요? 30억이면 바로.
전 필요 없습니다. 전 소방이 좋습니다. 소방 화이팅!
30억으로.
30억이요? 네. 그래도 저는 소방이 좋습니다.
혹시 원하는 액수가 있을까요?
100억?
은행 갔을 때 가장 자랑스러웠습니다.
은행에서 왜 어때?
대출 받을 때요. 처음에 겉모습만 봤을 때는 그렇게 말씀 안 하시다가 이렇게 딱 내밀면은 이렇게 톤이 달라지시니까.
저도 지금 아직 소방뽕이 계속 차있는, 가득 차있는 상태가 자랑스럽습니다.
소개팅 할 때 이제 물어보기를 계속 기다리죠.
예, 지금 만나는 여자친구도 어필해서 만나게 됐어요.
특히나 아이들이 엄마 아빠 직업에 대해서 좀 자신감 있게 친구들한테 소개를 할 때가 제일 좋았던 것 같아요.
소방관이라는 게 어떻게 보면 막 만능 막 그런 게 있잖아요. 제 능력 밖의 일을 막 겪게 되면은 그걸 해결 못하고 그럴까 봐 약간 그런 게 좀 부담스럽습니다.
제 친구들하고 비교해봐도 급여가 좀 상당히 높은 편에 속해 있어서
제가 또 근무 연수도 되고 교대 근무를 하다 보니까 확실히 돈을 많이 버는 것 같아요.
저도 현재 월급에 만족을 하고 있지만 뭐 올려주신다면 받아들이겠습니다.
다들 지역대라고 하면 엄청 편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뭐 이래저래 혼자서 처리해야 되는 것도 되게 많고.
원래 본인이 있는 곳 자체가 가장 원래 힘들다고 생각합니다.
구급대가 제일 힘들어 보이더라고요.
예, 저는 구조대원인데 다른 부서들보다 약간 위험한 일을 좀 더 하긴 하는데 저는 구급대원들이 가장 힘든 것 같습니다.
그 20대 때 총명함과 지금의 <laughs> 총명함이 많이 다른 것 같습니다. 그래서
제가 관심 있는 분야고 제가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공부를 하는 거면은
저는 처음 여기 들어올 때 제가 정말 열심히 공부해서 들어왔거든요. 그래서 아직도 전 지금 제 머릿속에 좀 기억력이 좀 남아있어갖고
그러니까 소방시험을 그냥 한번 재미삼아 봤는데 한 번에 됐잖아요. 예, 이번에도 100%입니다.
지금 다시 본다면 도저히 안 될 것 같고요.
전 공부했던 거 다 까먹어가지고 아마 안 될 것 같습니다. <laughs> 또 몸뚱아리가 또.